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육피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리톱스 분갈이 하는 모습을 잠깐 영상으로 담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볼게요. 자, 우선 화분, 저는 귀여운 이 애플분을 하나 캐릭터 있는 이 화분을 픽을 했고요. 여기에 리톱스는 이 친구를 약간 제 엄지손톱보다 좀 훨씬 크죠? 요것을 한번 심어 볼 건데요. 먼저 화분 준비한 다음에 요 깔망 이렇게 깔아주세요. 깔망 적당히 자른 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주시고요. 제가 이렇게 찍으면서 작업을 하니까 조금 어설픈데 양해해 주세요. 이렇게 깔망 깔은 다음에 밑에다가는 굵은 마사, 제일 굵은 거, 요 굵은 마사를 조금만 깔망이 안 보일 정도로만 여기다가 이렇게 제일 아래 칸에다가 깔아주시면 돼요. 이 굵은 마사는 많이 깔을 필요는 없어요. 물 빠짐 좋게 하려고 하는 거고, 가는 마사가 밑으로 빠지지 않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어, 배합을 해 놓은 흙, 제가 오곡밥, 칠곡밥, 우리 이거 사장님이 이번에 흙 섞어 주셨는데 요것을 중간에 적당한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그 높이로 여기다가 담습니다. 화분에다가. 자, 이때 칠십, 팔십 퍼센트 한꺼번에 다 담지 말고 화분 절반 높이 됐을 때 이렇게 흙을 골라주시고 거기에 준비해 둔 리톱스를 각을 한번 잡아보세요. 방향을. 요 화분 모양이랑 요 정도면 괜찮을까, 높이랑 모양. 이 친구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저는 화분 좀 이렇게 하는 게 어울리는 것 같아 가지고 이 친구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흙을 나머지 여기다가 보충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살. 이렇게 작은 다육이를 심을 때는 사실은 요 모종삽 아니고 그냥 우리 플라스틱 스푼 같은 거, 그런 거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여기 각 모양 이렇게 잡아가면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우리 지금 키핑장에 어, 왔던 언니도 집에 가셨고 오늘은 또 동생도 안 오고 우리 사장님은 바쁘고 저는 또 삼각대 펼치는 거는 너무 또 번거롭고 그래서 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찍어가면서 심어가면서 다 하고 있어서 굉장히 소꿉놀이가 좀 어설픈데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흙을 초보님들, 고수님들 잘 아시겠지만 살살살 다육이 몸 상하지 않게 하면서 이렇게 꼬지나 젓가락 또는 뭐 적당한 도구 이용해서 이렇게 찔러줍니다. 꼭꼭 쑤셔주면요, 흙이 이렇게 쑥쑥 들어가는 게 느껴져요. 그래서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높이로 이렇게 뭐 화분이 높거나 클 때는 팔, 구십 퍼센트 정도 중간 여러 가지 배합한 흙을 넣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위에는 마감 마사는 이거 이것저것 안 섞고 그냥 마사. 근데 사실 저는 이번에는 여기에 바닷가에서 좀 강가에서 있는 왜 고운 마사 있잖아요. 그 강모래라고도 하던데 그것을 약간 섞어봤어요. 이번에는 살짝 이거를 이렇게 섞어서 위에다가 마감을 하려고 하거든요. 여기 아까 여기다가 살살살살 애기 달래듯이, 이 다육이 심을 때는 정신을 집중을 해서 애기 달래듯이 하셔야 돼요. 너무 막 과격하게 하시면 이 아가들이 몸이 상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중간에 화분을 한번 이렇게 이렇게 털어주는 것도 좋아요. 이렇게 해서 흙이 어느 정도 다 들어갔나 이렇게 보시고 조금 미진하면 더 위에 살짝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그러면 거의 이제 거의 흔들리지 않죠. 얘가 흔들리지 않잖아요. 이렇게 뽁뽁이로 다 바람 부는 거로 다 이렇게 해줘도 되는데 제가 일단은 도구가 없어서 저는 입으로 그냥 이렇게 불어줬거든요. 이렇게 봤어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눌려서 아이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흔들리지 않으면 적당히 잘 심어진 거거든요. 그래서 아이가 너무 다육이가 좀 말라 보인다 그러면 살짝만 물을 적셔주고, 안 그러면 한 뭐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 있다 흙을 줘도 돼. 아니 물을 줘도 돼요. 그러니까 요 정도로 하면 다 잘 심어진 것 같거든요. 여러분 어떠세요? 귀엽고 예쁘지 않아요? 자, 그래서 오늘은 리톱스 이렇게 애플분에 심는 모습 제가 조금 서투르지만 영상으로, 셀프 영상으로 혼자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다육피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짠.